꽃이랑 선물. 아, 너무 쑥스러워요. 아, 짠! <laughs> 선물.
아, 뭐야? 헐, 미쳤어?
<laughs> 아니, 나 이거 <laughs> 들고 오느냐고 너무 창피해.
갑자기 뭔데? 왜 창피해? 또 창피해?
아, 봐봐.
헐. 어, 태성아.
어?
뭐야? 이렇게 갑자기 북이 있어?
아니, 오늘 그냥 아무 날도 아닌데 좋은 거야.
고마워, 예쁘다.
아, 봐봐.
안녕.
어.
너무 예쁘다.
닫혀 있어?
응.
오른쪽. 여기 맞는데? 은수가
왜?
<laughs> 맛있게 먹자.
응, 재밌게 놀아야지.
음. 음. 칼 좀 내려놔.
어, 칼 들고 있으니까 무섭다. 슈슈.
<laughs> 첫 번째 요리, 오늘의 샐러드. 박수. <laughs> 두 번째 요리, 오늘의 파스타. 박수.
박수 꼭 쳐야 돼?
<laughs> 은수 어때? 맛은 어때?
응?
맛은 어때?
맛있어.
오, 약간 백세주보단 고급스러운.
제주?
<laughs> 음.
근데 과일 향이 나. 응.
와. 가운데로 옮길까?
응. 응.
이거는 이거 봐. 이렇게 고기를 다 옆으로 둔 다음에
응.
하나 올려볼까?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됐다. 은수가 밥 잘 먹었어?
무슨, 무슨 수업 교실이야?
밥 잘 먹었어?
배불러.
이제 또 할 게 있어. 뭐냐면은
뭐야, 뭐야? 태구의 삶을 보는 거야? 응?
보자.
프로포즈 영상 최종 누르면 돼?
아니야,
최종! 야, 무슨
아니, 눌러 봐봐.
축제야?
봐봐.
봐?
어.
세상에, 아, 노래가 너무 태구의 삶이잖아. 아, 감동인데. 어?
아이고.
뭐야?
다 봤어?
어.
이 호출벨 두 번 해봐, 이제.
어?
이거 해봐, 딸랑딸랑 해봐.
진짜?
응.
호출벨이 없는데.
한 번 더. <laughs> 아, 이거 의식이 선물이야. 네, 이제 찍을게. 열어봐, 빨리. 빨리 열어. 어, 반대로 됐다.
안 돼. 어떡해.
이뻐? 우수이가 좋아하는 거야. <laughs> 드디어 받았다.
아, 좋은데.
응?
좋아.
좋아? 우숙이 거야.
열어봤대?
어, 거기 안에 또 있어.
어?
우리 포토카드.
헐.
아직 거기 포장도 하나도 안 뜯었어.
아, 재성아, 고마워.
응? <laughs> 아, 내가 고맙지.
음.
<laughs> 좋아하니까 다행이다. 빨리 뜯어봐.
뜯어? 너무 뜯기 아까운데?
이, 오늘부터 써야지.
아,
봐봐. <laughs> 포장지 뜯으라니까.
나 못 뜯겠어.
<laughs> 어, 잘 어울리는데? 크기가 딱 맞네. 의숙이 딱 체형에 딱 맞아.
아,
이건 제가 우리 잘 나온 사진 한 30장 골라서 뽑은 거야. 근데 뽑고 나니까 좀 더 좋은 사진도 많은데 그것도 뽑을 걸 막 이런 생각도 많이 했어.
어.
뭐라 적혀 있어? 부산에서 잘 <laughs> 지내는 거. 음, 여기서 소소하게 하나 더 남았는데.
어?
여기 뚜껑에 뭐 붙어 있어, 봐봐.
어? 혜성아, 너 진짜 왜 그래? 나 너랑 결혼. 뭐야 이게?
편지. 이걸 내가 읽을까 아니면 의식이가 읽을래?
아니, 그냥 내가 읽을게.
알았어. <laughs> 오, 훨씬 잘 나온다. 의숙이는 그리고 엄청 울었다고 합니다. <laughs> 어이구, 이거 나오면 안 되지. 응.
강아지.
어.
아, 처음 봐. 아침에 조식 먹으면 밥 달라고 이렇게 온대.
응.
귀엽지?
완전 크다. 여기가 카페?
어.
여기는 스테이? <laughs> 무슨 입술에 뭐 묻었다. 프로포즈 뒤풀이용. 뒤풀이하는 중. 이앗! 관심 없음. 오이?
고객님, 이거 들으시면 안 됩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우리 짱친이에요.
아니, 하나도 안 친해 보이는데? 야, 쟤가 네 눈치 보잖아.
샤인머스켓.
샤인 머스켓 boy. 샤인 머스켓 boy.
<laughs> 얼굴 안 나오게.
다 콘텐츠용.
아빠는 하지 마.
<laughs> 얼굴 안 나와.
왜 근데 어떻게 얼굴이 안 나와? 없으면 놔둬.
그래서 대박이지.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짠.
짠.
<laughs>
잘 살아.
산책 가자.
안 감았어?
따뜻해?
왜 이것도 찍는 거야?
안녕.
안녕.
손 흔들어. <laughs>
이게 아이.
의숙이가 내 선글라스 뺏었어.
예.
나 못난이 선글라스. 의숙이도 골프 치고 싶어?
난 태성이 머리.
내 머리를 치고 싶다고?
<laughs> 아니, 이거 삭제, 삭제. <laughs> 어, 너 지금 그렇게 아줌마 같냐?
여기 벨포레 목장. 말하. 난리 났어.
저건 뭐야?
전망대 모습. 다시.
아우, 아우! 에이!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았다.
<laughs> 얜 뭐야?
제 이름 말이야.
망아지야? 에그팩토리 너무 잔인해. 에그팩토리 직원들. 되게 비둘기랑 닭이랑 섞어놓은 것 같아.
기다. 저 개구리가 더 귀엽지 않아?
얘네? 이거?
어, 동상. 여유롭잖아. 교감 중.
뭐래?
난 너가 싫어.
얘가 제일 크다. 보어 염소.
아이.
매.
미안, 밥이 없드앙.
매. 어.
어머. 야, 얘네 뭐야? 우리가 먹을 거 줄 줄 알고 이렇게 오나 봐. 그치?
어. 눈치 빠른 애들.
먹이 없으니까 반응 안 해.
어, 매몰차게 간다.
와, 여기 되게 초원 같다.
그니까. 여기 투썸 풍경.
나 지금 이 안경 끼고 있는데?
잘 어울리세요. 이대로 한번 찍어줄까?
어?
동영상 찍으면서 사진 찍을 수 있거든.
뛰어? 뛰라고?
아니, 아니. 사진 찍어준다. 투썸에 왔어. <laughs> 다시 돌아간다.
아니다.
니네 시간도 별로 없었겠다.
재밌었니?
완전 재밌었어.
다음에 또 놀러 와.
알았어. 안녕.